네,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제 풍산자 79쪽 원의 접선의 방정식 파트입니다. 자, 접선이라는 게 뭘까요? 접선. 곡선이 있고 그 곡선과 한 점으로 이렇게 만나면서 스쳐 지나가는 그 직선을 접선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접선과 곡선이 접하는 부분을 접점이라고 하겠지. 그래서 원이 동그랗게 생겼잖아. 이 동그랗게 생긴 원을 스쳐 지나가는 선이 있을 때 한 점에서 만나는 거야. 이런 거를 접선이라고 하고 여기를 접점이라고 하겠지. 접점. 요 정도 용어는 알아두고 가자. 알겠지? 그래서 원이 곡선이기 때문에 접선을 그릴 수 있고 그 접선의 방정식을 물어보는 것이 여기 파트입니다. 자, 원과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을 접선이라고 하고, 자, 접선은 접선의 방정식, 접선의 방정식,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, 원의 중심과 접점을 이은 반지름은 접선의 수직이다. 자, 원이 있고 L이 접선입니다. 그럼 원의 중심으로부터 접점까지 이은 이 직선이랑 접선은 이렇게 수직을 이뤄야 돼. 요게 이제 중3 때 배우는 거거든. 원과 접선은 수직이다. 이 수직인 걸 이용하면은 내가 방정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직선 CP, 이게 뭐겠어? 중심과 접점을 이은 선의 기울기야. 그리고 직선 L, 주어진 접선이지, 그치? 그 곱이 마이너스 1이다를 이용할 수 있는 거야. 자, 수직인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은 몇이라고? 마이너스 1이라고. 그걸 이용할 거야. 알겠지? 그래서 원의 중심과 접점 있고 접선 이으면은 그게 수직이다. 나중에 이용할 겁니다. 문제 풀 때. 자, 두 번째. 중심과 접선 사이 거리. 원의 중심과 접선 사이 거리는 반지름이랑 같아지네. 접선이니까, 그치? 그래서 CP는 R이다. 요걸 이용을 할 거야. 요 두 가지를 잘 기억을 해놓아야겠지. 자, 기울기의 곱. 자, 1번. 기울기의 곱. 마이너스 1. 두 번째, 거리가 R이다. 이거 이용할 겁니다. 그리고 또는 우리가 앞에서 그 원과 직선이 접할 때 또는 위치 관계를 풀 때 그림으로도 풀었고 D와 R 관계로 풀었고 판별식으로 풀었잖아. 그래서 여기서도 이 원의 방정식과 접선의 방정식을 연립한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0이다. 이걸 이용할 수도 있어요. 접할 때 혹은 중근을 가질 때 판별식이 0이니까 그걸 이용해서 풀 수도 있어. 알겠죠? 자, 그래서 별표 치고 접선의 방정식 유형은 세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, 원이 있고 접선을 알려주고 교점을 알려줘. 교점. 교점에 대한 문제야. 교점. 원이 있고 교점 x1, y1을 알려줄 때 이 교점에서의 직선을 물어봅니다. 자, 다시 그려볼게. 원이 있잖아. 그리고 어떤 접점을 줘. 그럼 이 점에서의 접하는 접선의 방정식을 물어보는. 그래서 접점을 알려줄 때, 접점을 알려줄 때, 이게 첫 번째 유형이고, 두 번째는 기울기를 알려줄 때, 접선의 기울기. 자, 원이 있고 기울기가 1이라고 쳐봐. 그럼 요런 직선이 있겠지. 또는 아래에서 이렇게 접할 수도 있잖아. 그래서 기울기를 알려줄 때 이런 유형이 있을 테고, 그 다음 세 번째가 좀 어려워서 별표를 치자. 세 번째는 원이 있고 원 밖에 한 점이 있어. 원 밖에 한 점. 그러니까 여기는 이 첫 번째는 원 위에 한 점이지. 원 원이라는 선 위에 있는 점이고, 요 세 번째는 원 밖에 있는 점이야. 거기서 이 샘이 스포트라이트라고 하거든. 스포트라이트를 이렇게 쏘는 듯한 느낌. 스포트라이트를 쏘는 듯한 느낌. 쫙쫙. 두 가지가 나오겠지. 그래서 원 밖의 한 점 알려줄 때. 크게 이 세 가지 경우에 세 가지의 유형이 문제풀이가 있으니까 영상 한 두세 개에 걸쳐서 요 세 가지를 천천히 설명을 할 겁니다. 자, 중요한 것은 요 세 가지가 있고 세 가지 다 푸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. 그러니까 너희가 할 일은 문제를 보고 이 세 가지 중에 몇 번째 유형이구나, 세 번째구나, 두 번째구나 이렇게 카테고리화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그래서 첫 번째부터 해보자. 접점을 알려줄 때, 접점을 알려줄 때 원 위의 한 점, 이거 접점이라고 하지. <clears throat> 원 위의 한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알려줄 때 두 가지로 풉니다. 자, 솔루션. 이 원 위의 한 점이니까 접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놓는 거예요. 자, 무슨 말이냐? 한 점만 알 때 y는, 자, 기울기 모르니까 m이라고 놓을게. x 빼기 x1 더하기 y1 이렇게 놓을 수 있지. 얘랑 얘는 문제에서 준 거야. 그리고 얘를 몰라. 그래서 내가 m만 구하면 돼.
두 번째 뭐냐면은 이 접점을 알려준 거잖아. 그래서 원의 중심과 이 기울기를 구해. 그리고 접선의 기울기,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얘만 알면 되잖아. 근데 그 접선의 기울기가 방금 구했던 두 점 사이의 기울기와 수직이다를 이용하는 거야. 수직이다를 이용해서 m의 값을 구한다. 괜찮아? 요 두 가지 그 풀이 방법으로 풀 겁니다. 스텝 1, 스텝 2로. 자, 201번 풀어볼게. 원 위의 점에서 4,3에서 원 접선의 방정식이래. 자, 일단은 4,3이 원 위에 있다는 거니까 대입을 한번 해볼게. 9 더하기 1이니까 10 맞지? 성립을 하네. 다시 원 위에 있는지 없는지는 대입해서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로 확인하면 되겠지. 어쨌든 여기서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자, 원 위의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이래. 그러면은 별표 치고 간단히 그림 그려보기 하고 화살표에서 기울기 곱 마이너스 1 이용이라고 쓸게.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을 이용하다. 자, 그림을 간단히 그려. 좌표 평면 막 그릴 필요 없어. 그리고 중심 1,2지. 그 다음에 4,3을 지나니까 4,3 대충 여기다 그을게. 4,3. 위치가 정확하지 않아. 근데 간략하게 그리면 되거든. 자, 이렇게 할게. 그럼 뭘 이용할 거야? 여기 수직이다를 이용할 거야. 자, 접선 L이라는 거는 y는 자, 4,3을 지나니까 기울기는 모르지만 x 빼기 4 더하기 3이라고 할 수 있지. 이게 스텝 1이야. 괜찮아? 그 다음 스텝 2는 자, 2,1과 1,2와 4,3의 두 점 사이 기울기를 구해볼게. 그럼 4 빼기 1분의 3 빼기 2니까 3분의 1이겠지. 우리가 구한 기울기가 뭐야? 얘가 기울기가 3분의 1인 거야. 그럼 질문. 이 L의 기울기는 몇이 될까? 그래. 둘이 곱해서 마1이 돼야 하니까 마3이 되면 되겠지. 따라서 M은 마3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요 접선을 얘기하는 게 얘인데 얘의 기울기가 마3이니까 그냥 요게 마3인 거잖아. 따라서 y는 마3 x 빼기 4 더하기 3으로 써버려도 되고 전개하면 얘가 됩니다. 맞아 아니야? 어렵지 않지. 다시 자, 요게 어렵지 않으려면 스텝 1과 스텝 2를 이해를 하고 그대로 풀면 돼요. 첫 번째, 한 점만 알려줬으니까 기울기를 모른 채로 요렇게 식을 내가 작성을 하는 거야. 두 번째, 접점 알려줬으니까 원의 중심과의 기울기를 구한 다음에 걔와 수직인 직선을 기울기를 뽑아내. 그래서 거기다가 대입하면 돼. 그렇게 풀었죠. 그쵸? 자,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기울기가 주어진 원은 그 다음 영상에서 찍어보겠습니다. 안녕.